안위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다고 저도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특검에서 보는 이 수사의 방향이 실제적으로 어떤 행위를 한 것, 확실하게 있는 것, 이거 외에도 의도, 또 어떤 간접적인 상황들 이런 것까지 다 보겠다 하는 거니까 적어도 소환해서 조사는 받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은 많은 의원분들이 하시리라고 봅니다. 46분이라고 했는데 저희 당 의원 숫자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절반에 육박해요. 그리고 그냥 의원들이 아니라 꽤 선수도 있고 영향력이 있는 의원분들이 그 정도 한남동 집회에도 참여했고 또 공교롭게도 계엄 해제 의결에 참여하지 않았다. 이런 것을 본다면 정말 특검이 수사 방향을 정말 그렇게 가져갔을 때에는 많은 분들이 특검 청사로 가서 조사를 받는 상황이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내부에 많이 있습니다.